구독자님들, 제가 오늘은요 초초초초 대박이 오늘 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제가 이걸 실험했거든요. 제가 믿을 수 없는 결과가 나왔는데, 지금 옥수수 이제 이 차 거름을 줘야 돼요. 옥수수는 일 차, 이 차, 삼 차 거름을 주는데 실험을 했습니다. 봄부터. 제가 지금까지 옥수수를 키우면서 이런 적은 처음이에요. 네, 제가 실험해서 성공하면 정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거품 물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동안 안 됐던 걸 지금 성공한 거예요. 보통 지금까지 옥수수는 한 개만 키우라 그랬잖아요. 모종 한 개에 옥수수가 두 개가 세 개가 나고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어차피 키워도 한 개밖에 안 자라요. 잘. 한쪽은 삐리삐리 하고 그런데, 자, 보세요. 옥수수 굵기가 똑같습니다. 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 똑같습니다. 다섯 번째 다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여기도. 자, 여기도. 자, 다 똑같습니다. 굵기가 똑같습니다. 굵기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기존에는 제가 맨날 한 개를 잘라버렸습니다. 예, 한 개가 열린다 하더라도 나중에 열리다가 옥수수가 여물다 말아버려요. 근데 이렇게 옥수수대가 굵으면은 옥수수가 무조건 같이 열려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두 개 심었는데 스물네 개 정도 돼요. 한 개니까 스물세 개. 제가 이 차 거름을 줄 건데 이 차 거름을 언제 주냐? 옥수수가 요렇게 뿌리가 나왔을 때, 이 땅 속에서 뿌리가 올라와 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보일 때, 그럴 때 이제 첫 추비를 두 번째를 줍니다. 이 클린그로 세레스를 굉장히 실험을 많이 했는데, 뿌리, 이게 뿌리 영양하고요, 이게 초기 영양부터 수확기까지 계속 쓰는 거거든요. 모든 작물은 위에만 영양을 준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뿌리의 영양이 엄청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초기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뿌려줬어요. 천 배, 이천 배 희석해가지고 이 조로에다가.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키워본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한 열흘에 한 번씩 좀 뿌려주고 있습니다.
이 클린그로가 뭐냐면 이게 살균하고 영양제를 동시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하게 되면은 살균도 되고 영양제도 되는 거죠. 일석이조입니다. 두 개를 살 필요가 없습니다. 대박이죠. 네, 이 클린그로 세레스가 어떤 건지 정확하게 얘기를 드리면, 살균력이 굉장히 강한 이종 미생물 이십 퍼센트가 들었고요. 고농축 해조 추출물 삼십 퍼센트, 고농축 토탄 추출물 삼십 퍼센트가 들어있습니다. 생장 촉진, 스트레스 완화, 세포를 활성화시켜주는 그런, 그 다음에 도움을 주는 거죠. 그리고 줄기 뿌리의 성장을 촉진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고온이나 냉해, 요즘에 막 추웠다 더웠다 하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가뭄 등의 내성을 증가시키고, 그래서 추웠다 했을 때, 뭐 더웠을 때 이게 얘네들이 면역력을 버틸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미량요소와 아미노산, 광합성 활성화, 영양소 균형 유지를 시켜주고요. 웃자람 방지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병에 강한 체질을 형성시켜주는 데 도움을 주는 거죠. 끝날 때까지, 수확할 때까지 계속 수확기까지 쓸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뿌리 밝은 내병성, 예, 그런 것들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성장성, 병에 잘 안 걸리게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흰가루, 노균병, 탄저, 마름병, 무름병, 그 큰 도움 되고요. 천 배를 희석해 갖고 쓰시면 됩니다. 천 배.